안녕하세요. 신캐가 나와 뛰어왔어요. 우브스 재탕하고 거래는 안 풀렸어요. 신캐 다이엘라투라 나왔는데 얻는 법은 커뮤니티에 써놨습니다. 다이엘라투라 스펙 뭔가가 많이 있어요. 수컷은 미묘하게 턱이 크고 암컷은 턱이 미묘하게 작아요. 폴짝폴짝. 애기가 이빨이 어마무시해요. 발톱도 어마무시하네요. 반짝. 능력은 눈부신 섬광이에요. 역시 수영 못하고요. 준성체 보러 갑시다. 어우, 더듬이 같이 생긴 게 겁나 길어요. 몸에 나비 날개 같은 게 생겼네요. 아깐 잘 안 보였지만 능력 쓰면 이렇게 반짝한답니다. 얼굴에 털도 생겼구만요. 더듬이로 채찍질하면 겁나 아프겠어요. 성체 보러 갑시다. 나비 날개 쪼가리가 많이 붙었어요. 더듬이가 더 길어진 건 기분 탓인가? 나비랩터인데 날지는 못해요. 얜 사람들 짜증나게 하기 괜찮은 녀석 같네요. 피열이랑 직업은 나중에 따로 올릴게요. LSS 이벤트는 다음 주 토요일까지 합니다. 그럼 로바.